안녕하세요. 달달한 수요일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수요일만 되면 한 주가 다 간 것 같아서 참 세월 참 빠르다 하지요. 장마권에 들어서 그런지 날씨가 꾸리꾸리하고 그냥 습도만 높고 그냥 기분이 조금 언짢은 그런 날이네요, 오늘은. <laughs> 그래도 또 오늘 힘내서 또 정원댁이 이렇게 밭을 다 만들었어요. 어제 다 만들고 뽑고, 팔은 물론 이제 팔은 아프지만 하나 50밖에 쓰는 바깥에다 퍼다 버리고 새로운 흙으로 이제 다 이렇게 이제 했는데, 아직도 밭을 3개를 더 했는데 일주일에 하나씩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181번부터 갑니다. 요거는 181번은 경산 마리아예요. 한 7cm 되네요. 뿌리도 튼실하고 금도 아주 잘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경산 마리아. 오늘 요거는 15만원 드립니다. 181번. 그 다음에 182번은 와이즈 마리아. 아주 오리지널 요 실뿌리 이렇게 내리죠. 여기에서 커팅한 거예요. 모주에서. 아주 멋져요. 사이즈도 좋고. 사이즈도 한 7cm 나오네요. 그래서 요 와이즈 마리아는 69만원 드립니다. 69만원. 그 다음에 183번은 명장금. 요것도 한 7cm가 조금 넘네요. 명장금. 네, 요거는 오늘 뿌리는 다 활착이 됐어요. 30만원 드립니다. 명장금. 요거는 흑장미금. 요거 모주로 쓰려고 제가 아직 자르지도 않고 있는데 아주 말간이 예쁘네요. 그 다음에 184번은 마그마금인데요. 아직 뭐 금 그런 거는 보이지 않죠? 7번인데요. 요거 마그마금. 요거는 오늘 10만원에 드립니다. 사이즈는 한 7cm 되네요. 그 다음에 185번은 에보니 복륜으로 아주 이렇게 잘 들었어요. 금이. 그래서 요거는 특가 오늘 요건 10만원에 드립니다. 뿌리도 튼실해요. 사이즈도 좋고. 이건 제가 번식해서 자구에서 뗀 거라서 사이즈도 한 8cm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여기 186번은 선플라워 금인데 이렇게 금이 이렇게 잘 들은 여기 뽀글이가 하나 올라왔죠. 요걸 따서 드릴 거예요. 따서. 사이즈는 요 정도 한 4cm가 넘는데 이따 선플라워 모주를 같이 올려서 드리겠습니다. 요 선플라워 요거는 자구를 따서 요거 보내드리는데 요거는 10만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커요, 사이즈가. 여기 이제 이쪽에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밭이 또 차고 저쪽 밭을 어제 하고 오늘 하고 해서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물론 이제 팔다리는 아프지만 또 이렇게 새로운 흙으로 또 얘들을 해주니까 애들 좋아하는 그런 모습이 또 보이는 것 같아서 또 기분은 또 상쾌해요. 땀을 얼마나 많이 흘리고 오늘 일을 했는지. <laughs> 187번은 쪽비 네본이에요. 쪽비 네본이. 뿌리가 이렇게 조금 내렸어요. 이렇게 뿌리가 조금 내렸는데 요거 큰 잎장은 떼서 잎꽂이 하시고 얼굴을 그렇게 해서 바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똑같은 다 쪽비 네본이라도 색상이 좀 틀린 거는 이런 거는 이제 크느냐고 이렇게 색상이 다른데 제가 다 한 군데로 모으냐고 다 이렇게 저쪽에서 이제 뽑아서 이렇게 한쪽으로 갖다 놨어요. 그래서 색상이 다 다르죠. 근데 요거는 오늘 몇 센치? 한 4cm 되네요. 4cm. 쪽비 네본이 요거는 오늘 15만원에 드립니다. 187번. 그 다음에 188번. 요거는 요렇게 88 마리아인데 아주 포스가 멋있지요. 요렇게 15cm 자가 모자라요. 한 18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모주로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요새 물론 이제 마리아 엘크가 싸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밥하고 김치 같은 그런 존재예요. 얘네들이. 그래도 꼭 갖춰놔야 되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마리아 같은 것도 굉장히 멋져요. 이렇게 멋지지. 이렇게 한 18cm 되고 뿌리도 튼실해요. 조금 저하고 좀 돼서 이렇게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188번 요거는 오늘 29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188번 88 마리아. 그 다음에 189번은 요거는 립스틱 금인 것 같아요. 요렇게. 근데 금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없어졌는데 요거 제가 커팅을 해볼까 하다가 오늘 한번 내보는데 이건 립스틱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15만원에 하나 내보겠습니다. 15만원에. 제가 요거는 커팅을 해서 커팅을 하게 되면 요렇게 금리팔이 있는 데서 금이 나오더라고요. 요런 데서. 이렇게 한 10cm 뿌리도 튼실한데요. 한 10cm가 조금 넘네요. 요거 립스틱 금 15만원 드려볼게요. 그 다음에 190번은 긴잎적성금.
큰 모주를 제가 이렇게 잘랐는데 사이즈가 아주 커요. 근데 아직 뿌리는 아직 안 내렸어요. 뿌리는 아직 안 내렸는데 이 긴잎적성 금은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재면 이것도 거의 한 15cm가 다 돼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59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150만원 주고 사가지고 요거 커팅을 했어요. 이렇게 산지는 조금 됐지만. 그래서 190번은 59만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191번은 요거는 별마리아, 약간 금기가 있어 보이기는 한데 뭐 별마리아 무지 요거 10만원, 요거는 코데로이 무지 10만원, 요렇게 해서 20만원이에요. 20만원인데 191번은 요렇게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두 개 하시면 15만원에 드립니다. 191번 15만원. 뿌리는 물론 없어요. 그 다음에 192번은 실버 레오파드 한엽이에요. 이렇게 한 8cm가 조금 넘는데 얘도 이렇게 이제 실뿌리가 이렇게 내리더라고요. 이렇게 실뿌리가 내리는데 한엽이라 또 더 멋져요. 이렇게 한엽이라 더 멋진데 요거는 15만원에 내드려 보겠습니다. 15만원. 아주 금도 잘 들었지요. 그 다음에 193번은 코데로이 무지, 사이즈는 이렇게 큽니다. 한 15cm 정도. 그 다음에 몰개인 금기 있는 금 들어간 몰개인, 이렇게 금이 좀 들어갔어요. 이렇게 금이 좀 들어간 아이. 그래서 요거는 오늘 얘가 20만원, 얘가 10만원이면 30만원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193번은 코데로이 무지하고 몰개인 금 들어간 아이하고 해서 25만원 드립니다. 25만원. 이 코데로이 금이 요 정도 되는 아이가 막 200, 300에 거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뭐 무지에서 또 금도 많이 나왔다고 하니까 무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94번은 크리스보니 휘강금이에요. 이렇게 크리스보니 휘강금 5cm 정도 되는데 뿌리는 튼실해요. 이렇게 뿌리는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얘가 예쁜 아이인데 잘 안 나올 거예요. 크리스보니 휘강금. 요거는 오늘 6만원 드립니다. 194번. 그 다음에 195번은 미국 마리아 금이 이렇게 금이 잘 들었어요. 뿌리도 튼실하고 사이즈는 4cm, 4cm 39만원에 드립니다. 39만원. 그 다음에 196번 요거는 콩마리아인데 뿌리가 이렇게 내릴 거예요. 내리는데 우리 토미가 다 파헤쳐 놔가지고 이렇게 제가 또 다시 판매를 올립니다. 요거 10만원에 드립니다. 콩마리아 10만원에 드려요. 그 다음에 197번은 축복이하고 행복인데 이것도 뿌리가 이렇게 내리는데 우리 토미가 다 헤쳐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가 꽤 커요.
행복이는 4cm가 넘고 축복이는 3cm가 넘어요. 얘네들은 이제 수분이 다 빠져서 이제 뿌리를 내리는 중인데 우리 토미가 이렇게 발로 또 이렇게 또 짓궂게 또 그렇게 다 헤쳐놨습니다. 그래서 197번은 두 개 오늘 특가 29만원 드립니다. 29만원. 그 다음에 198번은 요거는 안동 먼디인데 이렇게 금이 나오네요. 여기 자구에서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3cm가 조금 안 되는데 얘는 이렇게 뿌리채 뽑아서 드립니다. 뿌리채 뽑아서 드려요. 그래서 여기 안동 먼디금 요거는 오늘 29만원 드립니다. 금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198번은 29만원 드립니다. 안동 먼디금. 그 다음에 얘는 중투금 철화인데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밭에서 이제 뽑아야 돼서 이제 제가 뽑았는데 15cm가 모자랄 정도. 모자르면서도 지금 이렇게 보세요. 고슴도치처럼 금도 물론 잘 들었지만 이것 좀 보세요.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물론 번식하는 데는 엄청 좋지요. 쪽수가 많이 나오니까. 근데 요거는 요대로 그냥 크게 키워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 하시는 분은 제가 오늘 중투금 심을 수 있는 화분을 하나 같이 해서 보내드릴게요. 화분을 제가 같이 여기 보인다는 게 또 깜빡 잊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늘 특가 20만원에 드립니다. 20만원에. 요 중투금 철화 하시는 분은 제가 여기다 화분 하나 같이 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중투금 철화는 요거 오늘 20만원입니다. 20만원. 뿌리도 튼실하지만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층수도 이렇게 좋고. 그 다음에 199번은 루비 마리아 잇꽂이예요. 요렇게 잇꽂이. 근데 아직 금은 어릴 때는 요렇게밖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금리파리를 했는데 어려서 그런가 아직 요렇게밖에는 안 들어왔어요. 근데 어쩔는지 몰라요. 뿌리는 있습니다. 뿌리는 있고 요 뒤에 옆에 또 하나가 더 달려 있어요. 2두예요. 그래서 199번은 요거 특가 30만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200번은요. 요거는 골드 다이아. 요렇게 실뿌리가 요렇게 내려요. 요렇게 실뿌리가 요렇게 내리는데 금은 뭐 잘 들었어요. 요렇게. 그래서 요거는 오늘 특가 20만원에 드립니다. 20만원 골드 다이아. 그 다음에 201번은 마릴린이에요. 마릴린. 이렇게 금잘 들은 마릴린. 요 모주 여기 있죠. 사이즈는 이렇게 해서 7cm가 조금 안 되는데 이렇게 보니까 뿌리가 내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특가 120만원 드립니다. 120만원. 마릴린 120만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자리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이렇게 고슬고슬하게 이렇게 비빌 때는 참 팔도 아프고 그랬는데 이렇게 고슬고슬하게 밭을 하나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이제 저쪽에 3개를 아직 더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오늘 여기 밭 하면서 제가 좀 괜찮은 아이들 이렇게 좀 한 소쿠리 뽑았어요. 그래서 여기 몰개인 무지도 있고 이렇게 20개 정도 되는데 20개가 조금 넘나 그래요. 금도 있지만 무지도 있어요. 202번입니다. 여기 202번 금도 있고 무지도 있는데 괜찮을 거예요. 이거는 10만원 가격에 넘치는 그런 아이들을 제가 집어놓습니다. 이렇게 금도 이렇게 다 돌아 있고 이렇게 202번은 요거 10만원에 드립니다. 10만원에 뿌리는 다 있어요. 203번 가겠습니다. 203번. 203번은 콩마리아 같아요. 콩마리아 철화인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7cm가 조금 넘는데 가격이 상당히 비싼데 오늘은 그냥 제 맘대로 그냥 내겠습니다. 이게 뿌리도 좋고 튼실한 콩마리아. 오늘 요거는 25만원 드립니다. 25만원. 콩마리아나 요런 거 없으신 분들 오늘 요거 찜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203번은 25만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204번은 꽃눈인데요. 얘도 제가 살 때 가격을 말을 하면 많이 속상하죠. 이거 6번, 6cm 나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요거는 오늘 29만원 드립니다. 29만원. 그 다음에 요거는 눈꽃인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6cm가 넘어요. 7cm가 다 되는, 이렇게. 이렇게 재면은 뭐 7cm가 훨씬 넘고. 요건 오늘 35만원 드립니다. 205번. 그 다음에 206번은 적토마 철화인데요. 요렇게 적토마가 좀 비싸요. 요렇게 이제 금이 요렇게 백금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지요. 다 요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뿌리도 튼실하고 사이즈는 요렇게 재면은 5cm가 조금 넘어요. 요거는 오늘 35만원에 하나 내겠습니다. 35만원. 206번이에요. 적토마가 요렇게 다 들어오면 굉장히 비싸요. 한 7, 800만원씩 이렇게 가는데 아직 이제 지금 금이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요것도 가망성이 있는 아이예요. 그 다음에 207번은 레인보우 쌩얼이에요. 이렇게 뿌리는 내려서 이제 이렇게 활착이 됐는데 이쪽에도 얼굴이 하나 더 있어요. 이두네요. 이렇게. 이게 이제 레인보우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12만원 드리겠습니다. 207번. 그 다음에 208번은 설국마리아. 아주 예쁘죠? 지퍼형으로 이렇게 사이즈가 7, 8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뿌리도 튼실한 설국마리아. 오늘은 요거 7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7만원에.
그 다음에 제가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먼디 백금, 먼디 백금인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렇게 한 4cm. 4cm인데 뿌리는 튼실해. 잘 크진 않아요, 얘가. 근데 요거 오늘 특가 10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100만원에. 그 다음에 제가 저쪽에 코스모스 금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걔가 이제 뿌리가 활착이 됐더라고요. 코스모스 금. 핑크 마리아가 아주 예쁘죠. 여기 온 길에 요 설백이 하나 내볼게요. 설백이. 얘도 이제 뿌리가 활착이 다 됐어요. 금도 잘 들었고. 요 4cm가 좀 넘는데 뿌리 활착이 다 됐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오늘 35만원 드립니다. 35만원. 아주 품종이 좋은 품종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얘는 영미 마리아인데 거의 1년이 됐는데 잘 크지 않아요. 한 5cm 밖에 안 되네요. 영미 마리아. 요거는 80만원 드립니다. 80만원. 간혹 이렇게 번호 없는 것도 있으니까 잘 이렇게 보시고 천천히 보시고 찜을 해주세요. 이렇게 설백이가 이렇게 아주 맑죠. 지금 요것도 그 품종이에요. 이것도 아주 설백이가 잘 들었습니다. 이 아이를 제가 설백이라 그래서 아주 값을 많이 주고 샀는데 어떤 게 설백이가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코스모스 얘가 이렇게 금이 좀 강한 것 같은데 뿌리 활착이 다 됐어요. 이제 뿌리 활착이 다 돼서 아주 튼실하게 자리를 잡았네요. 한 4cm 되네요. 코스모스 요거는 오늘 요거 코스모스 금 요거는 59만원 드리겠습니다. 59만원. 금이 좀 강한 것 같은데 그래도 뿌리 활착해서 잘 크네요. 요거는 서산마리아 자구 커팅을 해야 될 것 같지요. 요거는 베로니카. 베로니카 금이 잘 없어요. 우리 토미가 여기 다니면서 이렇게 다 부러뜨렸어요. 이렇게 비싼 거 요것도 부러뜨리고 여기 스프레드 마리아 여기도 부러뜨리고 그냥 괜히 막 이리 지나가면서 괜히 심통을 부리고. <laughs> 오늘 택배는 몇 분 빼놓고는 다 보내드렸고요. 오늘 찜한 거 내일 판매 영상 올라가는 것까지 해서 금요일날 저희는 이제 택배를 내보내드리고요. 내일 부득이하게 이제 토요일날 받지 못하시는 분들은 말씀을 주시면 저희가 월요일날 보내드릴 겁니다. 천천히 이렇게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애들 있으시면 찜해 주시고 정원댁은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